다람쥐 두리는 숲속의 콘텐츠 기획자였습니다. 요즘 두리에게는 새로운 고민이 있었습니다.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었지만 귀 기울여주는 동물들이 많지 않았거든요. 어느 날 숲속 왕 사자가 숲속 생활 개선 아이디어 대회를 열었습니다. 이 대회는 숲속 동물들의 일상을 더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디어를 찾는 것이 목적이었죠. 우승자에게는 일 년치 먹거리가 상품으로 주어진다고 했습니다. 두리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화려한 그림과 멋진 문구로 숲속 놀이터 만들기 프로젝트를 기획했어요. 하지만 발표회 날 아무 동물도 두리가 만든 아이디어에 흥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. 두리는 실망했습니다. 속상한 마음으로 숲속을 걷기 시작했어요. 그러다 여우 영리를 만났습니다. 영리는 얼굴이 어두워 보이는 두리에게 물었습니다. 두리야, 무슨 일 있어? 아무도 내 아이디어에 관심을 보이지 않아서 슬퍼. 두리 이야기를 들은 영리는 잠시 생각한 후 말했습니다. 두리, 너 혹시 다른 친구들이 평소에 어떤 불편함을 겪고 있는지 물어본 적 있어? 두리의 두 눈이 커졌습니다. 두리는 자기 생각만으로 프로젝트 기획을 했다는 걸 깨달았죠. 영리에게 고맙다고 이야기한 두리는 숲속 동물들을 찾아다녔습니다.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말이에요. 토끼들은 안전한 먹이 저장소가 필요했습니다. 비버들은 효율적인 댐 건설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죠. 부엉이들은 밤에도 책을 읽을 수 있는 조명이 있으면 좋겠다고 했고요. 두리는 이 모든 이야기를 담아 새로운 기획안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 모두의 숲 라이프라는 제목이었지요. 친구들이 원하는 것을 잘 반영한 다음 개선한 아이디어를 재미있는 이야기 형식으로 구성했습니다. 그러자 놀랍게도 이번엔 모든 동물 친구들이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. 결국 두리의 기획안이 대회에서 우승을 했습니다. 사자는 두리에게 말했죠. 너의 이야기는 마치 모든 동물들의 마음을 읽은 것 같아. 두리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. 네, 이번엔 정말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려고 노력했거든요.